예, 안녕하세요. 리앤파트너스 이승재 변호사입니다.
리앤파트너스 엄민지 변호사입니다. 변호사님 특별하게 공부하시는 방법 뭐 있으세요?
글쎄요, 특별한 공부법 그런 건 없는데 저는 한 번 본 것은 잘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.
음. 음.
아무래도 한 번 본 걸 자꾸 잊어버리면은 좀 억울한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엄 변호사는 뭐 특별한 공부 방법이 있나요?
저는 약간 좀 무식하게 공부하는 편이라서 몸으로 공부하는 편인데 읽고 공부하는 것보다는 보통 쓰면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. 마지막에 쓰면서 정리를 하면 이제 한 번에 읽고 뭐 말하고 쓰고가 되니까 좀 덜 까먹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통 쓰면서 공부해서 손이 이렇게 저는 좀 삐뚤어졌거든요.
음.
변호사님은 그 변호사가 되려고 공부를 얼마나 하셨어요?
사법시험 자체가 1차 시험하고 2차 시험으로 나뉘어 있어서 사법시험 준비하는 데는 뭐 한 2, 3년 정도 준비를 한 것 같고요. 법대에 진학하고 나서는 변호사가 되겠다는 생각은 꾸준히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엄 변호사는 뭐 얼마 정도 공부하셨어요?
저는 사실 대학에서는 학부 전공을 영어를 했기 때문에 학부에서는 뭐 법학 공부를 많이 하지는 않았고 오히려 로스쿨에서 공부를 한 거니까 로스쿨에서 한 3년 정도 한 거죠. 로스쿨 3년은 풀로 법학 공부를 했죠.
저는 어렸을 때부터 친척들이 법조계에 몸담으신 분들이 많이 계셨었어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법조인이 돼야 되겠다는 생각은 가지고 있었던 것 같고, 법대에 진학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변호사가 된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변호사나 법조인 말고 다른 직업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되게 신기하네요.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법학 전공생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회계나 영어 이런 것들을 공부를 했었어서 금융회사에 다니다가 이런 뭐 회계나 영어 지식을 어떻게 더 살리면 좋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로스쿨에 입학한 케이스라서 금융회사 다녔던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더 오래 변호사 늦게 된 편이기는 한 것 같아요. 취업할 때는 나이가 중요하잖아요. 근데 변호사가 되는 것도 나이가 중요할까요?
글쎄요, 변호사로 취업을 할 때는 나이가 특별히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뭐 엄 변호사처럼 해당 분야에서 여러 가지 경험을 쌓은 게 중요할 수도 있고요. 로펌의 경우는 특히나 반드시 수직적인 구조라고 할 수는 없어서 일반 기업에 취직하는 것처럼 반드시 나이가 절대적으로 어느 나이 이상은 취직하기가 어렵다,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로펌에 있다 보니까 혼자서 일을 하는 거는 또 아니잖아요. 저처럼 이제 대표님한테 지침을 받아야 되기도 하고 저보다 선임 변호사님한테 지침 받아야 하기도 하니까 그런 거를 고려하면은 나보다 뭐 나이가 너무 많거나 한 사람하고 같이 일하는 거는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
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변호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. 어떻게 보면 예전에 사법시험을 봤던 저나 아니면 로스쿨에 들어가서 변호사가 된 엄 변호사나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이제 변호사가 되고 있는데 각자만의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. 네. 앞으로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희가 또 여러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